와, 나 주변에서 떡집 하는 사람 처음 봤어. 진짜 신기하다. 그런가? 나는 나 어릴 적부터 부모님이 떡집 하셨으니까 익숙해서 잘 모르겠더라고. 중학생쯤 되어서야 다들 부모님이 회사에 다니는데 우리 부모님만 떡집을 하니까 특이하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 그래서 행사 때마다 부모님이 교실에 떡을 돌리기도 했고. 우와, 부럽다. 나는 떡 진짜 좋아하거든. 학교 다닐 때도 햄버거 정도만 받았는데 떡 돌리기라니 진짜 부럽다. 우리 부모님도 조부모님한테 물려받아서 하고 있는 거라. 자의는 아닐 거야. 우리 아버지도 어릴 때부터 공부는커녕 떡 만드는 법밖에 안 배워서 할 줄 아는 게 그것밖에 없다고 하더라. 그래서 다른 장사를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하더라고. 그렇구나. 그래도 요즘 같은 세상에 기술 하나 있으면 좋지. 게다가 요즘은 빵보다 떡이 더 인기가 좋잖아. 외국인들한테도 그렇고. 그것도 스스로 개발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나 성공하는 방법이지. 우리 부모님은 전혀 아니야. 개발이고 뭐고 그냥 찍어내듯 만들어 버리니까. 맛도 그다지이고 그냥 여기저기 흔하게 파는 떡 정도지 뭐. 요즘 사람들 입맛 같은 건 하나도 생각 안 한다니까. 옛날 방식 그대로 설탕 잔뜩 때려 넣은 단 거 그거밖에 만들 줄 몰라. 건강 그런 거 신경도 안 써. 시댁. 아이고, 미안하다. 우리가 워낙 바빠서 집으로는 못 부르고 가게로 부르게 되었구나. 그래도 아들 며느리 될 사람인데 이렇게 대접해서야 원. 아니에요, 어머님. 저는 괜찮아요. 매일같이 장사를 하시는데 바쁜 게 당연하죠. 아이고, 그래. 이해해줘서 다행이구나. 그런 것 치고는 장사는 안 되는 것 같지만. 여기 떡 좀 먹어봐라. 떡 좋아한다고 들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정말로 떡 좋아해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복스럽게 잘 먹네. 여기 더 있으니까 많이 먹어라. 아, 달아. 정말이네. 설탕 엄청 쓰시는구나. 어느 동네를 가나 시장 안에는 떡집이 하나씩은 꼭 있죠. 저희 시댁이 바로 그런 떡집을 하고 있어요. 자그마한 동네 시장 안에서 30년 넘게 떡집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보통 이렇게 설명하면 숨은 시장 맛집 이런 걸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저희 시댁에서 운영하는 떡집은 그 반대예요. 맛은 좀 질리는 맛? 단맛이 강한 옛날 떡 맛인데 한두 입 먹으면 쉽게 질리더라고요. 어지간히도 떡을 좋아하는 저였지만 이건 좀 아니다 싶었어요. 그래도 시장에 유일하게 있는 떡집이라 몇몇 단골분들이 찾아주는 정도였죠. 상견례 당일.
아이고, 죄송해요. 저희가 가게 문을 닫을 수가 없어서 저 밖에 나올 수가 없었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장사하시면 다 그럴 수밖에 없죠. 게다가 저도 바깥 양반 여의고 혼자 나왔어야 하는데 이렇게 오붓하게 보면 더 편하고 좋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혼수나 결혼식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저희 집에서 애들 신혼집 해줄 돈 정도는 보태줄 수 있습니다. 네, 그것도 들었습니다. 애들 회사 근처에 집을 구하려고 하신다고요? 예, 저야 사실은 출퇴근하기 좀 멀어도 경기도 쪽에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지만 그게 집 매매가도 더 싸고요. 그런데 애들이 서울이 좋다니 뭐 어쩌겠나요? 남은 건 애들끼리 대출받아 한다고 하니 보태주시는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충분히 넓은 아파트를 구한다고 한 덕에 저도 혼수 제대로 해줄 수 있게 되었고요. 네? 제대로라니? 아, 딸 하나밖에 없다 보니 바깥 양반이 얘 어릴 적부터 결혼자금이라고 모은 돈이 있거든요. 저도 여윳돈이 좀 있어서 애들 혼수 가전을 제대로 해줄 생각이고요. 집 사이즈가 좀 걱정이었는데 아이들이 구해온 집을 보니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아니, 대체 어느 정도로 해주실 생각이기에? 일단은 냉장고에 인덕션, 침대, 소파, 침구류, 세탁기, 건조기. 거기다 요즘은 김치 냉장고보다 냉동고만 하나 더 구비해 두기도 한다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맞추려고요. 애들이 김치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요즘 트렌드라고 하니까요. 아, 냉동고까지? 아, 결혼식도 준비하지 마세요. 제 지인이 웨딩홀을 하나 운영하고 있거든요. 강냉 웨딩홀이라고 아시나요? 아니, 거기 꽤 유명한 곳 아닙니까? 밥도 코스로 나오고 식장도 정말 예뻐서 예약하는데 1년도 넘게 기다려야 한다고 들었는데. 네, 거기 마침 예약 취소한 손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딱 아이들이 결혼하려는 날 날짜가 나와서 예약을 도와준다고 했어요. 그러니 식장은 걱정하지 마세요. 비용도 할인해 준다고 하니 제 쪽에서 부담할게요. 아, 아무리 그래도 저희 쪽에서도 조금은. 아닙니다. 제가 딸 결혼할 때 이 정도는 꼭 해주고 싶어서 그래요. 남편도 그걸 바랄 거고요. 그러니 저한테 맡겨두세요. 신혼집. 결국 대출도 안 하고 사돈댁에서 돈 보태주신 거냐? 아니, 그 양반은 돈이 얼마나 많길래 혼수도 해, 식장도 해, 하다 하다 집까지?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장모님 덕분에 우리들 대출 없이 시작할 수 있었는데 오히려 감사할 따름이지. 가지고 있던 부동산 하나 정리해서 해주신 거기도 하고. 그래, 뭐 돈 좀 보태준 엄마로서는 할 말 없긴 하지. 집값도 반도 안 대줬으니 뭐 할 말 있겠냐? 아, 엄마 좀. 이게 가구 다 정리한 거니 더 들어올 거 없어? 네, 어머님. 식기도 정리 다 하고 가구도 다 들어온 거예요. 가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냐? 네, 더 필요한 건 없어요. 침구도 주문한 게 오늘 저녁에 온다고 했으니까요. 그래, 그나저나 쇼파는 왜 패브릭으로 한 거냐? 쇼파는 가죽이 최고지. 천 쇼파가 얼마나 쉽게 더러워지는데 게다가 밝은 색은 관리도 어렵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패브릭은 발수 패브릭이라 젖지도 않고 오염에도 강하거든요. 음료를 쏟아도 그냥 닦아버리기만 하면 되고 이건 커버 분리도 가능한 모델이라 세탁기에 넣고 빨 수도 있어요. 업체에 연락하면 커버를 추가로 구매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것도 있다냐? 네, 좀 좋은 걸로 사려다 보니 가격대는 높은 편이지만 그래도 엄마가 좋은 걸로 해주고 싶다고 하셔서요. 이 오븐 레인지는 비싼 거 아니냐? 이런 청소도 어려운 모델을 왜 사서는? 오븐 레인지요? 그것도 청소 모드가 있어서 찌든 때 제거도 쉽게 된다고 했어요. 아니, 뭐 그런 모드가 다 있어? 요즘 최신 가전들은 다 그렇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청소 모드가 있어서 관리하기도 좋고요. 부엌 가전 대부분은 같은 브랜드 모델이라 청소 기능이 다 있어요. 세상에 음식물 처리기 이런 건 왜 사? 돈 아깝게 그냥 제때제때 버리면 되지. 저희는 2인 가구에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안 나와서 모아서 버리는 편이거든요. 그럴 거면 차라리 냄새도 안 나고 처리도 쉬운 걸로 하나 쓰라고 사주셨어요. 써보니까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아니, 사돈은 돈이 얼마나 많으시길래 이 많은 걸 다 사주신 거냐? 최고급 가구에 집값까지 대주다니. 아, <laughs> 저희 집은 꽤 잘 살아요. 친정 엄마가 외가 쪽에서 받은 재산이 좀 많아서 부동산을 여럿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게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남겨두신 재산도 많아 혼자 사시면서도 여유롭게 사시는 편이죠. 외동딸인 제가 결혼하면서 더 많이 해주지 못해 미안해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와는 반대로 시댁에서는 어쩐지 질투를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뭐랄까, 자기들이 해주는 것보다 친정에서 더 많이 해주니 불만을 가지는 느낌? 대놓고 뭐라 하지는 않았지만 쇼파가 별로다, 가전은 왜 이걸로 샀냐, 계속 불평불만을 늘어놓으시더라고요. 나중에 남편이 이야기해준 건데 어떻게 처가에서 더 많이 해주냐면서 이렇게 되면 나중에 며느리가 시댁을 무시한다나 뭐라나.
아니, 제가 진짜로 무시한 것도 아니고 무시한다고 한 것도 아닌데 왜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건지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추석 한 달 전. 아버지, 슬슬 추석인데 이번에도 연휴에 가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 이놈아, 우리가 언제 명절이라고 쉬던, 명절이든 언제든 일을 해야 먹고 살든 하지. 게다가 떡집은 명절이 대목인데 그걸 포기할 수는 없잖냐. 대목은 무슨, 별로 장사도 안 되면서. 야, 아무리 장사가 안 돼도 추석에는 장사돼. 벌써 주문도 한가득 받아놨어. 네네, 내가 아버지 가게 장사 어떻게 되는지 뻔히 아는데요 뭘. 그래서 이번 명절에도 알바 쓰실 거예요? 작년까지는 쓰셨잖아요. 말도 마라. 작년에 아르바이트 했던 그 양반한테 연락했는데 이번에는 자기도 일이 바쁘다나. 그래서 일 못 해준다고 하더라. 나 참, 대목이면 불러달라고 사정사정을 하더니 어떻게 이렇게 배신을 해. 그야 아버지가 급여도 한참 미루고 일만 엄청 시켰으니까요. 도망갈만 하지. 이번 대목에도 여기저기 단체 주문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걸 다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어서. 주변 사람들 통해서만 구하지 마시고 알바몬 같은 구직 사이트도 좀 이용해 보세요. 요즘 사람들은 다 그런 곳에서 알바 구하잖아요. 그런 걸 쓸 줄 알아야 쓰든 말든 하지. 네가 구해줄 거 아니면 신경 꺼라. 잠시 후. 아무튼 매번 뻔뻔하시다니까. 아들 조언에도 그런 대답만 매번 하시고 말이지. 그래도 아르바이트 구하기 힘드신가 보다. 솔직히 떡집은 명절이 제일 대목이긴 하잖아. 신입도 아니고 떡 기술 가지고 있는 사람을 구하려고 하니 그렇지. 아니 그리고 구할 거면 돈이나 많이 주던지 매번 째째하게 챙겨주면서 어찌나 바라시는 건 많은지. 단순 포장 알바도 아니고 떡 만드는 기술이 있는 사람을 주변에 일일이 물어가며 어떻게 구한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구직 사이트는 정말로 안 쓰신데 그런 곳에서라면 단순 포장 알바라도 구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거 쓸 양반들이 아니야. 컴퓨터나 스마트폰도 제대로 못 쓰는 양반들인데 어떻게 구인 사이트에 공고글을 올리겠어. 분명 나한테 해달라고 귀찮게 굴게 분명한데 그냥 말만 꺼내고 말았어. 더 이야기 길어지면 귀찮아질 것 같아서. 그렇구나. 어쩐지 불길한 느낌인데? 불길한 느낌? 말로는 표현 못하겠지만 불길한 느낌이 들어. 무슨 일이 생기는 건 아니겠지? 며칠 후.
예, 너희들 혹시 추석에 나 좀 도와줄 수 없냐? 우리 좀 도와줘. 네? 어머님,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도와달라니 무슨 일이 있나요? 추석에 일손 도울 사람이 없어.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 싫다고 핑계만 대고 일할 줄도 아는 놈들이 뭐가 싫다고 하는 건지. 아, 결국 일할 사람은 못 구하신 건가요? 전에 구인 사이트도 알아보시는 것 같더니. 그거 일할 사람 구했더니 죄다 초짜인 20언저리 대학생들만 오더라. 주방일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 아무래도 그렇죠. 나이가 있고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가게를 가지고 있을 거고 추석 때는 본인 일을 해야 할 거고 본인 가족들도 있고 추석 같은 대목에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시급 많이 받고 본가에 안 가도 되는 젊은 사람들 뿐이니까요. 죄다 포장 같은 단순 노동만 하려고 하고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정말 미치겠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좀 도와줘라. 네? 저희가요? 그래, 너희가 도와줘. 내가 보수는 넉넉하게 챙겨줄 테니까 추석 연휴 동안만 좀 부탁한다. 아니, 그럼 연휴 내내 도와드려야 하는 건가요? 저희도 친정은 가야. 내가 정말 손이 없어서 그래. 너희 친정이야 가까우니 자주 갈 수 있지만 우리 집은 대목에 손도 못 쓰고 있잖아. 제발 부탁한다. 좀 도와줘라. 결혼하고 첫 명절부터 친정에 못 가는 건 솔직히 좀 아쉬웠어요. 하지만 이해하기로 했죠. 솔직히 장사 안 되는 떡집이라고 해도 명절이 대목인 건 사실이었고 일할 사람을 구하지 못하면 일하기 힘든 것도 사실이잖아요. 환갑도 넘으신 시부모님 두 분이서 물량 맞추는 것도 힘들어 보였고요. 게다가 친정이 가까워 자주 오갈 수 있는 것도 사실이라 뭐라 반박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추석 연휴 동안 시댁 떡집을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시댁 일이니 뭐 어쩔 수 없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추석 일주일 전. 어머님, 아버님 저 왔어요. 이 빈 박스들은 다 뭐예요? 왔냐. 뭐기는 다 포장해야 하는 박스들이지. 일단 여기 와서 손 씻고 앞치마부터 입어라. 아니다, 옷부터 갈아입자. 작업복으로 쓸만한 옷 안쪽에 놔뒀으니까 얼른 가서 입고 와라. 네? 네. 너도 빨리 이리 와서 박스부터 접어. 만드는 족족 포장해야 하니까. 아니, 무슨 일을 벌써부터. 이미 한 달 전부터는 했어야 하는 일이야. 너도 빨리빨리 일해. 세아가, 너는 주방으로 들어오렴. 송편부터 빨리 쪄야 해. 네, 어머님. 불길함이 더 커지는데? 그날 저녁.
아, 몸이 안 움직여. 떡이라는 게 이렇게 만들기 힘든 건 줄 몰랐어. 찜기는 왜 이렇게 들기 힘든 거야. 엄청 무거웠어. 나도 하루 종일 박스 접고 떡 채우고 떡박스 옮기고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 떡박스가 옮겨도 옮겨도 끊이질 않아. 아이고, 젊은 애들이 엄살은. 너희들이 힘들다고 하는 그 일 우리는 매일 하고 있어. 그러니 엄살 부리지 마. 엄마 웃기지 마요. 매일은 무슨 매일매일 그 정도로 떡 안 팔리잖아. 무슨 소리야. 아니 이놈이 엄마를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 우리도 힘드니까 이러죠. 그러니까 좀 냅둬요. 내일은 오늘 몫의 2배는 만들어야 해. 그러니까 어서 잠이나 자. 내일도 새벽 일찍 일어나야 하니까. 뭐? 아니 엄마 2배라뇨. 무슨 떡이 그렇게 팔린다고 거짓말하지 말아요. 거짓말 아니고 진짜야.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얼른 자기나 해. 새벽에 일찍 깨울 테니까. 추석. 어머님, 오늘도 떡 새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 당연한 거 아니냐? 오늘까지는 사람들이 계속 떡을 사러 올 텐데 당연히 만들어야지. 아니, 보통 추석 당일부터는 잘 안 사 먹잖아요. 다들 미리 사놓고 먹지. 누가 이렇게 많이 사 먹는다고. 아니, 내가 없는 손님 만들어서 찌라고 하겠니? 다 파는 곳이 있으니까 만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잔말 말고 찜기나 계속 돌려. 어머님, 진짜 온몸이 축축할 정도예요. 오늘은 이 정도로 안 만들어도 되는 거. 잔말 말고 돌리라니까. 팔든 말든 알아서 할 테니 너는 만들라는 거나 만들어. 아니, 만들라니까 만들긴 하지만 정말로 이것들이 다 팔리긴 하는 건가? 대체 이걸 다 어디로 파시는 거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건 추석 당일 아침부터였어요. 보통 명절 시즌에 떡을 사는 사람들은 미리 주문을 하고 당일이나 전날 찾아가거나 당일 아침에 먹을 만큼만 사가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럼 떡 만드는 것도 추석 당일 오전, 못해도 오후에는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게 정상이고요. 그런데 저희는 추석 당일에도 그 다음날 연휴에도 계속 계속 떡을 만들고 포장했죠. 하지만 이상하다는 생각은 몸이 힘드니 더 이상 들지 않았어요. 진짜 몸이 너무 힘들어서 의심은커녕 물 한 잔 마시는 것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연휴 마지막 날. 아이고, 끝났다, 끝났어. 이제 다 끝났다. 어서 일어나서 밥 먹어라. 국밥 배달시켜놨다. 네, 어머님. 아니, 무슨 떡을 진짜 요 며칠 사이에 몇 판을 쪄낸 거야. 이젠 질린다 질려. 나는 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아. 찜 증기 냄새랑 쌀가루 냄새. 오, 상상만 했는데 현기증이. 얘들이 오버하기는 고작 그 정도로 엄살 부리지 마라. 엄마는 고생한 사람들한테 그게 할 말이야? 아무튼 진짜 못돼 먹었다니까. 참나 별걸로 다 구시렁거리네. 아참 너희들.
정말 엄마는? 자기야 그만해. 나는 괜찮으니까. 내 마누라가 성격이 좋아서 다행인 줄 알아요. 다른 집 며느리들 같았으면 진작에 도망가고도 남았어. 얼씨구 자기 마누라 편이나 들고 저 철없는 놈. 저기요 사장님, 빨리 급여나 정산해 주시죠. 밥은 됐고 우리 빨리 장모님 댁에도 가봐야 하니까 못해도 연휴 끝나기 전에는 한번 뵈어야지. 너는 네 부모를 그렇게 보고 싶어 해봐라. 아무튼 돈 많은 자기 장모밖에 안 챙긴다니까. 밥 정도는 먹고 갈 수 있잖아. 지금 우리 몸을 봐요. 밥이 먹고 싶겠어요? 속이 뒤집어질 것 같아서 밥은커녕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먹겠구만. 됐으니까 빨리 정산이나 해줘요. 저건 엄마 면전에 대고 돈 이야기밖에 안 하지. 아, 빨리. 지금 안 주면 엄마는 영원히 안 줄 거 아니야. 내가 그걸 몰라. 다른 사람들 돈도 다 떼먹으려고 했으면서. 알았어 이놈아. 자, 준다 줘. 뭐야 이거 떡박스? 엄마 이게 무슨. 네가 달라며 정산. 너희들이 일한 것만큼 줬으니까 됐지. 특별히 방금 찐 것들로 담은 박스야. 그러니까 그거나 들고 처가 가서 먹던지. 아니 어머님, 이건 무슨 시급 2배로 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물론 그걸 다 받으려고 한 건 아니지만 이건 아니죠. 고작 떡 한 박스라뇨. 이건 아니죠. 한 박스가 뭐. 너 떡 좋아하잖냐. 그거 친정 가서 먹어. 너희 친정에서도 추석이라 떡 먹고 싶어 할 텐데 방금 갓 만든 떡이니 먹으면 얼마나 좋아. 너희들은 안 그래도 살기 팍팍한 부모 등골 빨아먹고 싶냐? 아니 그럼 저희들 공짜로 노동시키려고 일부러 부르신 건가요? 그럼 당연하지. 세상 어느 부모가 자식한테 월급 줘가면서 일 시킨다고 그래. 그럴 거였으면 그냥 아무 알바나 불러 썼겠지. 어머님, 시댁 와서 제사 지내고 음식 받아가는 셈 쳐라. 어차피 이 떡 한 박스로 돌릴 친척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너희 친정 엄마랑 셋이서 먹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정도면 됐지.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떡 찌고 포장하고 밤 11시가 넘어서야 겨우 끝나는 일정에 밥 먹고 쉴 틈도 없이 계속 굴려 먹었으면서 고작 이 정도 보상으로 끝난다고요? 요즘 애들은 이게 문제야. 너희들이 연휴 내내 일한 거 그게 다른 곳에서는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기술이야, 기술. 우리가 가족이니까 이렇게 배우게 해준 거지. 아니었으면 택도 없어. 기술 배워요? 하루 종일 불 앞에서 노동한 기억밖에 없는데 무슨 기술이에요.
그게 기술이지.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너희들도 나중에 우리 가게 물려받아 해야 할 텐데 지금부터 다 배워두면 너희가 좋은 일이지. 그리고 이렇게 안 했으면 분명 너희들은 친정 가서 돈 많은 장모 덕 본다고 헬렐레 하고 있을 거 아니냐. 우리 집에 붙어있을 생각도 없었을 거 아니야. 난 그 꼴 못 봐. 가족끼리 단란하게 일도 하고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결론은 제가 친정 가는 꼴이 보기 싫었다 이 말씀이시죠? 그래서 일부러 일 시키고 붙잡아 둔 거라고요? 혼자 있는 우리 엄마 추석도 혼자 보내게 하시고 지금 그런 말씀이 나오세요? 어차피 너희 엄마는 늘 혼자니까 상관없잖아. 실제로 우리 바쁜 것도 사실이었고 그래도 넌 사정이 나은 셈이지. 남들은 차례상 차린다 뭐다 해서 더 힘들게 일하는데 너는 떡만 만들면 되니 얼마나 다행이냐. 운 좋은 줄 알아. 운이요? 그건 아니죠, 어머님. 이게 어디서 내가 니네 집 보내주는 것만도 감사해야지. 네? 이게 어디 눈을 똑바로 뜨고 너 아예 가기 싫구나. 한 10년 친정 근처에도 못 가게 해줘? 콱 그냥 네 엄마한테 전화 넣어. 어디 딸 자식 교육도 제대로 안 시키고 돈 처발라 결혼시키면 다야? 도저히 못 참겠네. 어머머, 이게 정말 이 아까운 떡들을 왜 죄다 엎어놔? 아까우시면 어머님 다 드시던가요. 연휴 내내 부려먹고는 뭐? 친정 보내기 싫어서 일 시켰다고요? 이딴 기술 배워서 나중에 떡집이나 하라고요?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서 이젠 떡 냄새 맡기도 싫어요. 지긋지긋해. 잠시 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그 장사도 안 되는 떡집에서 뭘 그렇게 판다고 너희 둘 다 부려먹겠니? 죄송해요, 장모님. 엄마 아버지 속도 모르고 이렇게 일만 시켰으니 이 사람이 화가 나는 것도 이해가 돼요. 부모 마음에 자식 오래 보고 싶은 것도 이해는 한다만 아무리 그래도 한두 시간 떨어진 거리에 사는 것도 아니고 가까운 거리에 살면서 뭐 그리 잡아두신 건지. 진짜 인정머리도 없어. 돈을 꼭 받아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 너무 뻔뻔하잖아. 아우, 열받아. 괜히 성내지 말고 일단 푹 쉬기나 해. 두 사람 다 몸살 나겠다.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걸로 시켜줄게. 몸보신 되는 걸로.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사람을 무시해도 유분수지. 어떻게 제 친정도 저희 부부도 싹 다 무시하고 자기들 발 밑에 두려고 할 수 있는지요. 그렇게 친정으로 온 저희는 하루 푹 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뒤로는 시댁에 일절 발길도 들이지 않았죠. 이따금 시부모님의 윽박 섞인 연락이 오긴 했지만 저는 억만금을 준다고 해도 다시 이 사람들과 연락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복병이 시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며칠 후.
예, 우리 좀 도와줘. 진짜 못 먹고 못 산다고 연락 무시하지 말고 좀 도와줘. 무슨 일이세요? 이런 식으로 연락하는 거 이제 그만둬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러지 말고 좀 도와줘. 이러다 우리 다 망하게 생겼다고. 네? 망해요? 그건 또 무슨 소리세요? 전에 너희가 만든 떡 전혀 팔리질 않아. 계속 쌓이기만 한다고. 네? 아, 하긴 쓸데없이 많이 만들긴 했죠. 용케도 안 상하고 남아있네요. 다 냉동고에 넣어뒀지. 하지만 이제 한계야. 냉동떡이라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고. 아무리 냉동이라도 유통기한이 있는데 더 이상은 못 둔다고. 그래서요? 계산도 안 하고 찍어 만드신 건 어머님 아버님이잖아요. 저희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고요. 아니, 너는 어쩜 부모한테 그런 말을 하니? 우리가 불쌍하지도 않아? 이대로라면 적자라고 적자. 완전 파산이라고. 안 그래도 그동안 적자 운영으로 죽을 맛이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고. 뭐 어차피 재료비만 들어간 떡들이잖아요. 인건비는 하나도 안 들이셨으니 그나마 다행이네요. 열심히 한번 팔아보세요. 버려봤자 재료비만 버리는 건데요 뭘. 며칠 후. 아니, 자네 너무한 거 아닌가. 이웃이 힘들다고 하는데 그깟 떡 하나 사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전에도 하나 사줬잖아. 매번 장사가 안 된다고 시장 사람들한테 사달라고 그렇게 졸라대더니 이번에는 뭐? 하나도 아니고 몇 박스를 사달라고 하는 거야 대체. 자네들 떡 좋아하잖아. 장사할 때마다 두고 먹으면서. 그거야 가게 비우고 밥 먹으러 갈 수도 없고 차려 먹기도 바쁘니 그렇지. 솔직히 자네 집 떡이 맛있어서 먹는 건가? 그냥 한 손에 들고 먹기는 좋으니까 먹는 거지. 뭐야? 장사 오래 했으니 의리도 있고 뭐 어쩔 수 없잖아. 우리도 이제 자네 떡이라면 질릴 대로 질렸어. 달기만 하고 맛도 별로고 그 정도 사 먹었으면 됐지. 그 이상으로 사 먹을 일 없어. 아니 이 사람들아, 잠깐, 잠깐만 사 먹는 거 아니라도 좋아. 다른 곳에 팔던지 좀 해줘. 제발 좀 우리 좀 살려달라고. 3개월 후. 너희들 때문이야. 너희들이 도와주기만 했어도 우리가 자리 넘기고 시골로 갈 일은 없었을 거 아니냐. 그게 왜 저희 잘못이에요. 장사도 안 되는데 떡만 무식하게 만들고 그거 다 못 팔아서 폐기 처분한 게 왜 저희 탓이죠? 너희들이 파는 것만 도와줬어도 이 정도로 파산하진 않았어. 그러니 다 너희 때문이지. 아니죠. 음식 장사 오래 하신 분들이 물량관리 그런 것도 모르세요? 딱 팔릴 만큼만 만드셔야지. 그러게 왜 욕심을 부리세요? 뭐 욕심? 시골로 가시든 말든 저희는 일체 신경 안 쓸 거고요. 그 시골도 저희는 갈 생각 콩알 만큼도 없으니까 알아서 잘 생활하세요. 같은 시간.
여기 원래 엄마 아버지 가게 있던 자리인데 새 떡집이 생겼네? 안녕하세요. 오픈 기념으로 할인하고 있어요. 이거 좀 시식해 보세요. 오, 이거 맛있는데요? 안에 딸기가 들어가 있네? 찹쌀떡 안에 과일 들어가는 거 생각보다 꽤 괜찮죠? 다른 과일들도 있어요. 이건 냉동 보관해야 하는 건가요? 네, 그건 안에 아이스크림이 들어가거든요. 냉동 보관해서 드시면 엄청 맛있어요. 우와, 이건 우리 와이프가 좋아할 것 같네요. 이 떡들 좀 포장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부모님이 시장을 떠나고 얼마 후 원래 떡집이 있던 자리를 인수한 젊은 부부가 새로운 떡집을 열었습니다. 기존의 떡만 파는 게 아니라 아이스 찹쌀떡 같은 요즘 세대들이 좋아하는 떡을 많이 개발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남편이 사다 준 걸 한번 먹어봤는데 계속 생각이 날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새로운 떡집은 곧 각종 먹방 유튜버들이 성지순례를 하는 곳으로 유명해졌고 그 덕에 시장 다른 상인들도 장사가 잘 되어서 다들 기뻐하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등 떠밀려 시골로 내려간 시부모님은 할 줄 아는 것이 없어 시골에서 떡집을 또 차리려고 하셨다는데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떡집 사장님과 주변 소상공인들의 텃세 때문에 눈칫밥만 계속 먹고 있다고 하시네요. 장사도 안 돼서 거기에서도 파리만 날리고 있다고 합니다. 뭐라도 새로 개발하고 노력이라도 하시면 조금이라도 장사가 될 텐데 두 분은 그런 노력도 하지 않으시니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 저희 부부는 그 뒤로 명절이 되면 친정에서 푹 쉬다 오는데요. 여전히 송편은 질려서 먹고 싶지 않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